예제 이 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주어져 있는 복잡한 식이 있는데 이걸 쭉 다 정리하면 생각보다 간단하게 씨엑스 세제곱에 와이의 여덟 제곱이다 라고 정리가 됐네요. 자연수 에이비씨를 구해서 더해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주어져 있는 좌변을 거듭제곱, 지수법칙에 의해서 식을 간단하게 조금 정리를 해야 됩니다. 문제에 너무 잘 풀어져 있긴 한데요. 우리도 한번 해보죠. 마이너스 삼에 엑스와이에다가 여기에 y의 세제곱이군요. 요렇게 되겠다. 세제곱 여기에다가 a제곱이 있겠고 곱하기 마이너스 이엑스에 y의 제곱의 세제곱 요 식이 있죠. 곱하기 삼십육 우리는 x제곱 y의 b제곱 분의 얘가 몇이냐면 일. 자, 그러면 얘를 조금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요 식을 정리를 해야 좌우에 에이비씨의 값을 비교해 볼 수가 있거든요. 하나씩 한번 해볼까요? 음수의 a라는 거듭제곱이 있겠고 x의 a제곱에 y의 삼 에이제곱이 됩니다. 자, 마이너스 팔이라는 수로 바뀌겠죠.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니까 x의 세제곱, y의 이, 삼은 육이 되겠네요. 됐죠? 자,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육, x의 제곱, y의 b제곱 분의 일이다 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같은 수끼리, 문자끼리 계산할 건데요. 자, 마이너스 삼의 a제곱에다가 이때 마이너스 팔이다 라고 되어 있죠. 마이너스 팔이랑 얘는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일을 곱할 거예요. 자, 수는 수끼리 먼저 쭉 뽑았어요. 그 다음에 x는요, 지수법칙에 의해서 a 더하기 삼 빼기 이라고 쓸 수 있겠죠. 괜찮나요? 그 다음에 y다라는 걸 써보면 삼 에이 빼기 우린 여기서 육이다 더하기 육 빼기 얘는 b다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괜찮나요? 자, 그럼 우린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비교를 해볼 겁니다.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 걸 조금 정리를 하고 갈 건데요. 저는 마이너스 삼에 여기 괄호를 좀 묶을게요. 마이너스 삼의 a제곱 곱하기 여기를 먼저 한번 정리를 해보고 갈게요. 구분의 이라고 쓸 수 있겠고 이 값이 몇이 됐냐면 얘가 우리한테 c라고 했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c가 딱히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은 적어 놓은 상태로 볼게요. 그리고 나면 a 더하기 일이죠. A 더하기 삼 빼기 이니까 그럼 이게 몇이 되었다? 삼이 되었다. 그럼 나는 a가 이다 라고 되는 거고, 아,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우리 c는 몇이다? 이다 라고 나오겠네요. 괜찮나요? 네, 좋아요. 그럼 이제 삼 에이, 그러면 나는 삼 에이 더하기 육 빼기 b인데 얘는 십이 빼기 b다라고 되겠네요. 이게 몇이 되었냐면 팔이 되었다라는 거라서 내가 찾는 b는 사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마지막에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A, B, C를 더해라 라는 거라서 A, B, C, 우리 A, B, C를 더해볼게요. A, B, C. A, B, C를 한번 더해보죠. 사, 이. 내가 구하는 답은 팔 이렇게 나오겠네요. 답이요 라고 한 다음에 서술형 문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팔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문제 잘 풀어져 있지만 여러분에게 생략된 과정 보이지 않도록 좀 풀어드렸으니까 꼼꼼하게 한 번 더 확인을 꼭 해보세요. 되겠죠?